아니, 저 언제 이렇게 나이가 먹었니? 에? 또 눈물이 날라 그런다.
사랑을 피우리라.
카메라, 카메라 치워, 이씨.
맛있는 거 줄게요.
카메라 치우라니까, 진짜. 여러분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대박도 나세요.
네, 돈 필요 없습니다. 건강한 게 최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오랜만이죠? 이천이십오 년 새해엔 좀 더 부지런한 활동으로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서 찾아뵐게요. 오늘은 소리님과의 절친인 고구마 품바와 함께하는 시간 소개하겠습니다. 고구마 품바 엠씨께서는 대한민국 무대란 무대는 다 휩쓸고 다니시는 스타랍니다. 예전 행사장에서 소리님과의 인연이 시작되었는데 나이도 같아서 완전 절친이 되었네요. 소리님과 고구마 품바 엠씨님의 왕성한 활동 기대하며 여러분의 뜨거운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즐거운 시청 시작하시길 기대합니다.
친구야 친구 Thank you. 어, 정식으로 인사를 한 번도 못 드렸는데 우리 쌍그리님 반갑습니다. 자, 이곳은 전주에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그래서 어, 녹음실도 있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얼마 있으면 제가 이제 제 노래가 한 나올 것 같습니다. 좀 하고 이 년 동안 제가 유튜브 실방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라이브 실방을 연습 삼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품바 엠씨님의 라이브 방송은 다음 기회에 시청하시고요. 지금부터는 고구마 품바님의 재밌는 공연 영상 구경하세요.
이천구 년도에 전라남도 품바 명인대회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사 대 품바 명인에 등극을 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천십 년, 이천십육 년도에 음성 품바왕 선발대회에서 두 차례 금상을 받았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자, 빨리 나, 나 쳐. 아유, 시간만 벌써 기운이 쏙 빠지네. 아, 미쳤지. 육 년을 안 치던 난차를 쳐봐.
아, 저 저지가 생겼어.
예, 아이씨. 예, 아이씨. 어디서 왔어, 아이씨? 어? 얘기를 놔야지. 얘기를 안 남게 그러지. 예, 아이씨.
회장님, 봤지?
여러분 고구마 품바님의 공연 잘 보셨죠? 저도 빵 터졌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라이브 실방은 마무리되어가고 고구마 품바 엠씨님께서 잠깐 전주 스튜디오 소개와 인사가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유치님들 얼추 두 시간이 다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 금청 가수님 스튜디오 내지는 사무실 구경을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금청 가수님, 여기가 연습실이라고 그러죠? 예? 연습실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참 잘 해놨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자, 우리 금청 가수님이 많은 국민들에게 노래를 하시고자 뭐 악기도 엄청 많이 준비하셨고요. 스튜디오를 굉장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녹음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녹음실.
보시면 서울, 인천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는 우리 서린 가수의 녹음실입니다. 자, 지금 이제 편집을 좀 하고 있고요.
꼭 무대 영상 빨리 올라와 주세요.
예. 작곡, 작사 여기서 다 이루어집니다. 편곡까지 이루어집니다. 자, 녹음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녹음실 안에 보시면요. 이야, 기가 막힙니다. 예. 자, 우리 가수분들은 아시죠? 우리 김희윤 힐링님 내지 뭐 이영호 가수님 여기 보시면 녹음실이 이렇게 멋있게 차려져 있습니다.
아니 근데 양이 많으면 안 돼.
아, 이제 제가 정확한 거는 말씀 못 드리지만 곧 또 우리 고구마 품바 엠씨 노래도 한 한두 곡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봄 되기 전에 녹음을 해서 어, 고구마 품바 엠씨가 또 무대에서 본인 노래를 또 할 날이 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녹음실 있고요. 그리고 사무실. 아, 뭐 보시면요, 이 평수가 엄청납니다. 보시면 여기 엠알, 엠알, 아, 케이알, 케이알 기획사. 자, 그리고 여기 손님을, 아, 손님들이 이제 쉴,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을 또 마련해 놨고요. 자, 우리 금청 가수님, 황금빛 보이스, 금청, 사랑의 택배. 야, 그리고 뭐, 저 여기 오셨던 뭐 가수님들도 있고요. 작곡자님들, 뭐 이렇게 앨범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K 한복 전 세계에 알리는 이천사, 이천이십사 한복 모델 선발대회 in Korea 가수 금청 그래가지고 무려 대상이 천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기사 이천이십사 한복 모델 선발대회 in Korea. 여기 보이시죠? 대상, 대상 천만 원. 문화관광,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천만 원. 이 등이 전주시장상 오백. 이야. 자, 여기 보시면 우리 또 금청 가수님께서 아, 각 단체 또 기부하신 선행을 많이 하세요. 뭐 여기 보시면 오백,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단체에 여러 단체 기부하신 것도 있고 뭐 일일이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어, 기부를 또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야, 보시면요. 자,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기부도 굉장히 많이 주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자, 여기는 또, 또 다른 휴게 공간입니다. 우리 금청 가수님 사무실.
다시 한번 인천, 서울 갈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오시면 작사, 작곡, 녹음, 편집까지 모든 작업을 한꺼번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고구마 품바도 다시 한번, 아, 올해 아마 우리 소린 가수 곡을 좀 받아서 노래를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모든 유치님들 사랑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원종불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우리 금청 가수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여기서 우리 품, 고구마 품바님과 함께 팬이죠, 팬 손님이 아니고.
자, 우리 손님이 오셨는데 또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아이고, 금청 가수 또 우리 고구마 품바님 앞으로 정말 훌륭하게 되십시오.
금청 가수님 팬이십니다. 고맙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소린 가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말을 못해요?
자, 우리 소린 가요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라 여행, 소라
그리고, 예?
소리 나는 멘트를 못해요?
여행 티비입니다.
본인이 하십시오.
네, 소라 여행 티비입니다.
자, 소라 여행 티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금청 가수님도 본인 스-, 그 채널 한번 홍보 좀 하십시오.
네. 어, 금청 스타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 금청 스타 티비.
금청 스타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티비, 네. 네, 다.
오늘 광주에서 전주까지 오셔서 수고해주신 고구마 품바 엠씨님 덕분에 즐거운 새해 맞게 되었네요. 지금 분장 지우시느라 고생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방송 마치고 소린님과 고구마님의 줄풀이가
오늘은 소린들이 접니다.
아니, 왜냐면 이름을 카메라,
이어지네요.
맛있는 거 줄게요.
카메라 치워, 이씨. 카메라 치우라니까 진짜. 여러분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 되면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대박도 나세요.
네, 돈 필요 없습니다. 건강한 게 최고입니다.